왕비가 왕을 품었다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결국은 해는 왕을 상징하고 달은 왕비를 상징합니다. 지금 이 다섯 봉우리는 우리나라 주산 다섯 개를 상징하는데 현재는 세 개는 북한에 있고 두 개는 남한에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백두산, 금강산, 묘향산, 그 평양에 있는 세 산은 북한을 상징하는 세 봉우리가 되겠고, 자, 우리 남쪽에 지리산과 그 서울에 있는 북한산의 예전의 이름은 삼각산이라고 하는데요. 그 다섯 봉우리를 보여주는 다섯 봉우리들이고, 자, 임금님이 돌아가시면 이 그림 병풍을 임금님 관에 넣어드렸어요. 그러니 어때요? 살아서나 돌아가셔서나 임금님과 항상 함께했던 그런 임금님의 분신격인 그림 병풍을 여러분이 만나볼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지하에도 어진실이 또 있고요. 가마실도 있고 화장실도 있어요. 자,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이 시간을 줄 거예요. 자, 내려가서 삼십 분까지, 자, 삼십 분까지 지하를, 그 전시실을 보고 지하 입구에 계단으로 올라오는 입구가 있습니다. 그 계단 앞에서 삼십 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